여러분, 김재구입니다. 제가 오늘 금천구 강성만 후보, 최기상 후보 이 두 후보에 대해서 오늘 좀 시사 좀 할까 합니다. 강성만 후보하고 최기상 후보가 공약을 발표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비교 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강성만 후보는요, 일단 눈에 띄는 게 지금 금천은 원룸에서 생활하는 일 인 가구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성만은 지금 서울시가 시행하고 있는 청년월세 지원금 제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지원을 해주는 건데 이게 우리 금천구는 아직 시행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월세 지원금 제도를 시행을 하고 월 이십만 원을 삼십만 원으로 상향해서 지원하는 그런 정책을 펼치고 싶다. 요거 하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최기상 후보는 살고 싶은 주거 환경 더하기입니다. 신속한 재개발, 재건축을 지원하고 G밸리와 연계한 청년 일자리 창출, 골목 경제 활성화로 활력 있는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 공영 주차장도 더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강성만 최기상의 공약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분석을 하자면 강성만 후보는 금천에 사는 청년들에게 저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이십만 원 월세 지원금을 삼십만 원으로 상향해가지고 이렇게 하겠다는 말이잖아요. 정말 청년들이 금천구에 살기 어렵습니다. 저는 강성만 후보의 이 공약이 실현 가능성이 확실하게 있다고 보고요. 자, 최기상은 어떻습니까? 살고 싶은 주거 환경 더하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속한 재개발. 아니, 신속한 재개발이면은 어떻게 재개발을 할 것인지 그런 내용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또 하나, G밸리와 연결된 청년 일자리 창출. 이거 오래전부터 민주당이 얘기했던 겁니다. 약속이 안 지켜졌어요. 또 골목경제 활성화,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 이게 구체적인 팩트가 없습니다. 이것은요, 말만 공약입니다. 강성만 후보는 청년을 지목하고 월세 지원을 하겠다는 것은 실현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약을 내세워도, 공약을 또 발표를 해도 두리뭉실 뭐 활력 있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광범위하게 얘기해놓고서 나중에는 최기상 후, 저 후보가 사 년 동안 금천구에 무엇을 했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시는 거 있어요? 또 공약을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내놓고 결국은 사 년 후에 떠날 뿐 아니겠습니까? 이런 공약보다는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공약을 금천 구민들은 바라고 있는 겁니다. 금천 구민 그리고 금천에 사는 청년 여러분, 지킬 수 있는 공약을 내놓는 후보가 금천구에는 적합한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두 번째 공약 볼까요? 강성만 후보 공약은 이겁니다. 자율형 사립중학교 신설. 두 번째는 우리 금천의 교육 수준을 높이자는 거고요. 평균 학력도 서울의 최하위권에 있는 금천구 아니겠습니까? 또 명문대학 진학률도 서울에서 최하위권에 있는 금천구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강성만 후보는 지금 금천의 이런 가칭 금나래 중학교라고 할까? 어쨌든 이런 중학교를 신설하고 싶고, 또 가능하다면 은평의 하나고등학교 같은 자사고를 설립해서 수월성 교육과 평등성 교육이 함께 가는 그런 교육, 그러니까 금천의 어떤 기초를 강성만이는 한번 닦아보고 싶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약을 했고요. 최기상 후보가 공약한 것은 이겁니다. 편리한 교통을 더하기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경부선, 신안산선, 그 외에도 지티엑스, D노선 등 동서횡단 광역철도를 확충하고 우물정자형 철도 교통망을 구축해서 강남과 여의도 접근성을 강화하겠다. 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지하철 역사를 상업, 행정시설 등에 함께할 수 있도록 복합 개발하겠다. 교통체증이 심한 G밸리 인근 지역 등은 지하도를 신설해가지고 교통을 분산시키고 마을버스를 더 많이 더 자주 다닐 수 있게 하겠다. 자, 이게 공약입니다. 어쨌든 뭐 공약은 뭐 좋습니다. 그런데 이 공약이 이게 자, 최기상 사 년 동안 앞으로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겠느냐. 그리고요, 안산선, 신안산선 이런 거는 이미 정리가 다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지하철 역사를 상업 행정시설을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것도 지하철이 들어오면 당연히 상업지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이걸 최기상 씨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숟가락 얹어 놓는 것이죠. 공약을 어리버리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금천 구민들을 호도하는 겁니다. 지킬 수 있는 공약을 해야지요. 자, 강성만 후보가 말하는 가칭 금나래 중학교 또는 뭐 자사고 이런 미래의 아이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마당을 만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것이 금천구의 행복지수를 올려주는 것이지, 그냥 어리버리 뭐 그냥 뭐 지하철 신설하겠다, 교통량을 분산시킨다는 건데, 최기상 후보가 얘기한 거, 아니 금천구에 금천구에 지하철 지금 충분합니다. 난 그런 생각이 돼요. 최기상 의원이 공약한 것을 보면은 너무 허무맹랑한 것도 있고 실천 가능하지 않는 이런 거를 그렇게 합니다. 무슨 뭐 서울시장 출마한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난 이런 거는 글쎄요. 진정성이 있는 최기상 후보의 공약인지 아니면 소설을 쓰는 건지 도대체가 납득이 안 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자, 세 번째 강성만 후보 공약은 이런 거네요. 온누리 상품권, 아니 온누리 상품권, 그 지역사랑 상품권을 확대하겠다는 건데, 우리 지역은 정말 민생이 중요한 곳이다. 그래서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많은 동네가 금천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금천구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온누리 상품권 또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현재 금액보다 두 배 이상 확대를 해서 실시를 하고, 또 이렇게 소상공인 가게에 가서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그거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감세를 주는 그런 정책을 피고 싶다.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말 이게 금천 구민이 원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최기상 후보 세 번째 공약, 돌봄과 살림 더하기입니다. 자, 여러분, 초중고 교육 환경을 개선해서 진로 진학에 어려움이 없도록 어르신과 어린이는 국가와 지방단체가 책임을 지고 돌볼 수 있는 체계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몸이 불편하신 분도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도록 공공지원을 더욱 늘리겠습니다. 자, 이것도요, 팩트가 없어요. 아니, 돌봄과 살림, 초중교 교육 환경 개선, 진로 진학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고 어르신, 어린이는 국가와 지방단체가 책임지고 돌볼 수 있도록 그런 체계를 만들겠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내가 왜 팩트가 없냐고 말씀을 드린다면 그냥 뭐 더하기, 현재 삶에서 조금 더하기, 그리고 환경을 개선하겠다. 초등학교, 중학교 교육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개선을 할 것이냐, 이런 게 없잖아요. 이건 공약이 아닙니다. 그냥 말만 공약이지요. 믿을 수가 없다. 의심이 간다. 이분은 정말 정치꾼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강성만 후보가 공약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이분들을 위해서 지역 상품권을 확대시키고 그리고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거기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감세를 주는 그런 정책. 이게 금천 구민이 딱 맞는 그런 공약입니다. 그런데 최기상 후보는 뭐 돌봄 살림 더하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환경 개선을 하겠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공약한 것은요, 지금 내가 세 개를 말씀드렸는데 최기상 씨 거 세 개 다가 허구로 그냥 끝날 수 있는 그런 공약입니다. 말 남발 공약이에요. 그 반면에 강성만 후보 공약은 우리가 생각을 해도 실천할 수 있는, 그리고 금천 구민에게 정말로 필요한 그런 공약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공약을 실천할 수 있는가라고 물으신다면 최기상 후보는요, 환상 속에 들어있는 공약이고, 강성만 후보는 금천 구민의 행복 지수를 높여줄 수 있는 현실적인 공약이다. 그래서 저는 강성만 후보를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금천구가 잘 살려면은 일꾼다운 일꾼을 뽑아서 우리 금천구를 머슴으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지금 금천구에는 필요한 겁니다. 사 년 동안 최기상 후보 금천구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중앙당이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청문회나 국감장에서 자기 존재감 올리려고 아주 그냥 거기다 목숨 거는 것을 우리가 한두 번 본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최기상은 본인의 존재감과 본인의 출세를 위해서 배지를 달고 있는 것이고요. 또 출마한 것이고요. 강성만은 이번 세 번째 출마를 했습니다. 정말 일해보고 싶어서, 금천 구민을 위해서 정말 머슴으로 열심히 하고 싶어서 무엇을 일을, 그래서 이번에 또 출마를 한 겁니다. 정말 이번에 한번 강성만이에게 금천구를 맡겨서 사 년 동안 강성만 후보가 정말 일을 못했다. 그러면 사 년 후에 바꾸면 됩니다. 금천 구민 여러분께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 선거 잘 하셔가지고 새로운 금천을 만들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김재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